바꾸잖아요. 바꾸면 기본적으로 밑으로 나와요.
아, 근데
기본적으로 밑으로 나오고.
아니,
그러니까 기본 처음에는 신생아 이너 시트 요거는 드릴 거예요. 근데 상품 받으시면
안녕하세요. 오늘 부산에 있었던 벡스코에서 열린 부산 베이비페어를 다녀왔습니다. 사실 아직 18주밖에 안 됐고 아기 용품을 구입하기에는 조금 이른 시기라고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9월 초에 이사를 갈 예정이라서 큰 짐들은 되도록 이사 간 뒤에 이제 사서 집에 보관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본격적으로 사려고 간 거는 아니었고 어차피 시간이 있어서 공부도 될 겸 해서 한번 가보자 이런 취지로 이번에 갔다 왔고요. 그래서 18주의 베이비페어는 유모차랑 카시트 이런 거 설명 듣고 또 각 제품 같은 거 어떻게 사면 좋을지 약간 탐색하는 의미로 구경 삼아 다녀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무조건 봐야겠다 했던 거는 밤부베베 손수건 설명 들어보고 싶었고 브라운 체온계 그리고 마더케이는 구경할 수 있으면 구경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입구 쪽에서 각종 카시트랑 유모차 같은 거 보려고 했고 공부는 대충 이렇게 정말 대충 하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큰 도움은 안 됐지만 제가 가서 보고 받아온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 브라운 체온계인데 브라운 체온계는 사왔습니다. 아예. 이게 브라운 체온계 중에 가장 많이 쓰시고 최신에 나온 6520 제품이고 요거 아니면은 이 전 단계 버전이 있었는데 이 제품이 좋은 거는 이게 연령대별로 세팅이 돼가지고 이제 세팅을 하고 체온을 재면 정상인지 아닌지 한눈에 색깔로 표현할 수 있게 요렇게 나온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인터넷 최저가가 90,000원대가 대부분이고 가끔 80,000원 정도, 80,000원대에 이제 직구 제품들이 있던데 정품 논란이 있다는 글을 봤어요. 그래서 이제 AS가 안 될 수도 있다 이런 논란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박람회에서 정품을 살 수 있으면 사고 싶은 마음이었고 그래서 가서 봤더니 이 제품 6520 제품이 88,000원이었습니다. 88,000원이라 조금 비싼가 싶기는 한데 이제 요거 필터, 요렇게 끼는 필터, 요 필터를 두 박스 사은품으로 주시고, 그리고 요 체온계 케이스도 요렇게 같이 주셨어요. 그래서 요거 다 해서 88,000원이라서 그래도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서 그냥 바로 결제를 했고요. 카드랑 현금가 상관없었어요. 그래서 혹시 체온계 사실 분들 중에 이 정품 논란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페어 가서 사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사온 제품은 요거 클리어잭, 요거 사왔어요. 이거는 사실 사도 그만 안 사도 그만인 가격이었거든요. 이게 인터넷 최저가가 35,000원이에요. 근데 그래서 인터넷 최저가의 35,000원짜리는 요거 단품 하나만, 요 기계만 들어있는 게 35,000원이고, 이 중간에 갈아 낄 수 있는 요 필터가 포함된 제품은 인터넷 최저가가 47,000원이거든요. 근데 요거 또 베이비페어에서 요렇게 단품이랑 요거 필터 두 개 요렇게 껴주는 게 39,900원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큰 차이는 없었다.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인터넷 최저가보다 한 7,000원 정도 싼 거니까 이거는 뭐 무거운 거 아니고 부피 차지하는 거 아니니까 그냥 놀러 가신 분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사용하는 법이랑 이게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다 설명해 주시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팜플렛 같은 거 받아온 것들인데, 이게 지나가면 팜플렛이랑 이런 걸 되게 많이 주시거든요. 특히 보험. 보험은 정말 한 수십 분이 계셔가지고 지나갈 때마다 말을 거셔가지고 조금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사은품을 따로 주진 않고 이런 전단지들 이런 거 되게 많이 뿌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건 그냥 받아서 하기만 했고, 요거는 그냥 지나가다가 받은 손수건. 이런 베이비페어 가면 되게 사은품 같은 거 지나가다 많이 받는다고 하시던데 부산 베이비페어는 딱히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뭘 참여하면 뭐 주고 이러시는 것 같기는 했는데 저희는 따로 귀찮아서 참여 같은 거는 안 했고, 그래서 요거 지나가다가 손수건 하나 받았습니다. 그리고 요거 밤부베베도 사지는 않고 설명만 듣고 왔거든요. 그래서 밤부베베는 워낙 유명해서 손수건은 여기서 패키지로 일단 살 생각이 있기는 있는데, 아직은 이게 진짜 제일 싼 건지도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저는 12월 출산 예정이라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도 되겠다 싶어서 사지는 않았는데, 근데 집에 와서 찾아보니까 지금 당장 가격, 인터넷 가격보다는 베이비페어가 더 싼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핫딜 같은 거 뜨면 모른다. 그래서 요거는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카시트랑 유모차 보고 나왔는데, 제가 본 브랜드는 요거 맥시코시랑 여기 브라이텍스 가서 설명 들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둘 다 고만고만한 것 같았어요. 둘 다 튼튼해 보였고 둘 다 설명을 워낙 잘해주셔가지고 둘 다 마음에 들었는데, 사실 뭘 선택해야 될지에 대한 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유모차는 생각보다 브랜드가 많지 않아서 이거는 좀 아쉬웠어요. 제가 생각했던 브랜드들이 거의 없었고, 그리고 네, 딱히 볼 브랜드가 없더라고요. 유모차에 대한 사용법이나 이런 거는 알게 됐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이거는 좀 더 브랜드를 찾아보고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보고 온 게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도 거의 1시간 넘게 봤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사실 뭐 밤부베베도 좀 검색 좀 해보고 싼 것 같으면 거기서 결제하고 오고 싶었는데 너무 피곤해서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정말 정말 육아용품 초보의 박람회 후기였고, 혹시나 저처럼 약간 구경 삼아 가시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도움이 좀 되셨길 바라면서 안녕.